안녕하세요. 지식의 숲을 탐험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의 혹독한 겨울을 기억합니다. 수많은 기업이 무너지고 가장들이 직장을 잃었으며 온 나라가 충격과 슬픔에 잠겼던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사태를 말입니다. 그리고 십 년 뒤 이천팔 년에는 미국에서 시작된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라는 거대 투자은행의 파산은 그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도미노처럼 세계 경제가 연쇄적으로 쓰러지는 모습을 우리는 무력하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끔찍한 경제 위기를 만드는 것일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언론과 전문가들의 말을 빌려 정부의 방만한 재정 운용, 즉 정부 부채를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완전히 잘못된 범인을 지목해왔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경제위기의 진짜 주범을 고발하고 주류 경제학이 애써 외면해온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경제를 보는 눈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저희와 함께 이 지적 여정을 계속해나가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지식을 탐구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기 천구백이십 년대 대공황 직전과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 미국의 부채 상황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놀라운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두 번의 거대한 위기 직전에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은 정부 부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당시 정부 부채는 매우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범인은 바로 민간 부채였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직전 민간 부채는 지디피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치솟았고 이천팔 년 직전에는 무려 백칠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정부가 빚을 내서 위기를 초래했다는 통념과는 정반대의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전문가들은 민간 부채의 위험성을 경고하지 않았을까요? 왜 우리는 항상 정부 부채에만 주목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주류 경제학이 은행과 신용의 본질에 대해 근본적인 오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의 치명적인 착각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착각이 어떻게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주류 경제학 교과서는 은행을 단순한 중개인으로 묘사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여윳돈 천만 원을 은행에 예금하면 은행은 그 돈을 자금이 필요한 당신에게 대출해준다는 식입니다.
이 모델에서 은행은 단지 저의 돈을 당신에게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만 할 뿐 경제 전체의 돈의 총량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제 통장에서 천만 원이 빠져나가고 당신 통장에 천만 원이 들어왔으니 전체 통화량은 그대로인 셈이죠. 이 논리에 따르면 민간 부채가 늘어나는 것은 단순히 돈의 주인이 바뀌는 것일 뿐 그것이 경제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고 결론 내립니다. 벤 버냉키 전 연준 의장을 비롯한 수많은 경제학자들이 이 모델을 신봉하며 민간 부채의 위험성을 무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만든 가상의 세계에 갇혀 현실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 세계는 교과서와 전혀 다릅니다. 은행이 당신에게 일억 원을 대출해줄 때 그것은 다른 누군가가 예금한 돈을 꺼내주는 것이 아닙니다. 은행은 문자 그대로 컴퓨터 키보드를 몇 번 두드리는 것만으로 당신의 계좌에 일억 원이라는 숫자를 찍어줍니다. 이 순간 세상에 없던 새로운 일억 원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금융 시스템의 핵심, 신용 창조입니다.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돈으로 당신은 집을 사고, 차를 사고, 소비를 합니다. 당신의 지출은 다른 누군가의 소득이 됩니다. 즉, 민간 부채의 증가는 곧바로 총수요와 총소득의 증가로 이어지며 경제를 과열시킵니다. 특히 이 돈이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면 거대한 거품을 만들어냅니다. 신용, 즉 빚의 변화가 경제 전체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엔진인 셈입니다. 주류 경제학은 이 가장 중요한 사실을 완전히 놓치고 있었습니다. 이 주장이 단순한 이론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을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여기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미국의 민간 부채 변화율과 실업률을 비교한 그래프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그래프는 거의 완벽한 거울 이미지처럼 움직입니다. 민간 부채 증가율, 신용, 이 높아지면 실업률은 떨어지고 반대로 신용이 감소하면 실업률은 급등합니다. 특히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둘 사이의 상관계수는 무려 마이너스 영 점 구삼에 달합니다.
사회과학 분야에서 이 정도의 상관관계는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이것은 우연이라고 치부할 수 없는 명백한 인과관계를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빚이 늘어날 때 경제가 성장하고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빚이 줄어드는 순간 경제는 추락하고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겪는 경기 변동의 본질입니다. 이토록 명백한 증거 앞에서도 주류 경제학자들은 자신들의 오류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한 저명한 경제학자는 학술지에 논문을 발표하며 금융위기 당시 은행 신용은 줄어들지 않았고 오히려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연방준비제도 데이터를 근거로 제시했지만 이는 경제학 역사에 남을 코미디 같은 실수였습니다. 그가 신용, 크레디트, 이라고 착각한 데이터는 사실 부채 총액, debt, 이었습니다. 신용은 특정 기간 동안 부채가 얼마나 변했는지를 나타내는 유량, 플로우, 개념이고 부채는 특정 시점에 쌓여있는 빚의 총량을 의미하는 저량, 스톡, 개념입니다. 비유하자면 욕조에 물이 얼마나 차 있는지가 부채이고 수도꼭지에서 물이 얼마나 새게 나오는지가 신용입니다. 그는 욕조 수위를 보고 수도꼭지가 잠기지 않았다고 주장한 셈입니다. 이 믿기 어려운 실수는 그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논문은 동료 심사를 통과했고 학술지에 게재되었습니다. 이는 주류 경제학계 전체가 신용과 부채의 기본적인 개념조차 얼마나 무지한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증거입니다. 이러한 부채 주도형 경제는 필연적으로 불안정한 순환을 그리게 됩니다. 경제학자 하이먼 민스키는 이를 금융 불안정성 가설로 설명했습니다. 경기가 좋을 때 사람들과 기업들은 미래를 낙관하며 점점 더 많은 빚을 내어 투자하고 소비합니다. 이 빚은 새로운 돈을 창조하여 경기를 더욱 활성화시키고 자산 가격을 밀어 올립니다. 모든 것이 영원할 것 같은 축제가 벌어집니다. 하지만 부채가 소득에 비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는 순간이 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빚을 갚기 위해 새로운 빚을 낼 수 없게 되고 자산을 팔기 시작합니다. 자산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고 모든 사람이 동시에 빚을 갚으려고 하면서 신용은 급격히 수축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채 디플레이션이며 대공황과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핵심 메커니즘이었습니다. 번영의 씨앗 속에 이미 파멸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호황과 불황의 사이클을 영원히 반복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오늘 경제위기의 진짜 원인이 정부의 빚이 아니라 통제되지 않은 민간의 빚이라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주류 경제학이 은행과 신용의 본질을 어떻게 오해하고 있는지, 그들의 이론이 현실 세계에서 얼마나 무력한지를 확인했습니다. 이천팔 년 이후 전 세계의 민간 부채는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음 위기가 우리가 겪었던 그 어떤 위기보다 더 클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더 이상 낡은 경제 이론에 기댄 장밋빛 전망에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민간 부채라는 거대한 회색 코뿔소가 우리를 향해 돌진하고 있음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 진실을 아는 것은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고 우리 자신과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다면 이 중요한 지식을 주변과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위기의 본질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적인 동참이 세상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